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쿠잉전자 two in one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저렴이 에스프레소머신으로 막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습니다. 사 위는 아우틴 휴대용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휴대용 에스프레소머신으로 올해 시월 출시 신제품이고 캠핑용으로 쓰기 좋고 디자인 미니멀합니다. 삼 위는 필립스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제일 많이 팔린 에스프레소머신으로 탕비 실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브레빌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프리미엄 에스프레소머신으로 작은 카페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우유 거품 기능 있으며 세밀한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. 일 위는 필립스 라떼고 에스프레소머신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에스프레소머신으로 작동법 직관적이고 다양한 메뉴 제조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